안녕하세요. 방랑소녀 성공기 방랑소녀입니다. 오늘은 저의 이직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주변 친구들한테 프로 이직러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왜냐면 제가 남들보다 이직을 훨씬 많이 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30대 중반인 현재까지 7번 이직을 해서 총 8개의 회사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직을 했다고 말을 하면은 뭔가 사회 부적응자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 그만큼 이직의 스킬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직을 한 게 물론 저의 자의로 결정한 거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부분도 있어서 그래서 저의 이직 이야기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우선 저는 서울에 있는 S대학교, 당연히 서울대 아니고요. S대학교의 언론홍보학과를 졸업하고 전공을 살려서 처음에 아주 작은 PR 에이전시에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당시 PR 에이전시를 3개월 정도만 다니고 다른 PR 에이전시로 이직을 하게 돼요. 그 이유는 이전에 면접봤던 회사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게 면접 기억도 좋았고 그때 다니던 회사보다는 조금 더 큰 규모의 PR 에이전시였기 때문에 PR 에이전시에서 다른 PR 에이전시로 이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에이전시에서 in-house 홍보팀으로 이직을 하게 되는데 in-house 홍보팀으로 이직을 하게 된 계기는 에이전시에서 한 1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 그 당시 저의 클라이언트가 저를 좋게 봐주셨는지 회사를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여기 한번 괜찮으면 이력서 넣어봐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래도 보통 에이전시 다니시는 분들이 in-house 많이 가고 싶어 하잖아요. 뭔가 여러 클라이언트를 경험하는 것도 좋지만 in-house에 들어가서 뭔가 하나의 버티컬에서 조금 전문성을 갖춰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입사 지원을 했고 결과적으로 합격을 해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 2, 3년 동안 홍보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 진로에 대해서 좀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이 길로 계속 가는 게 맞나? 나한테 이게 잘 맞는 것 같진 않은데 어떻게 커리어를 쌓아가면 좋을지 좀 고민을 많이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이때가 이제 20대 후반이었는데, 그래서 결국 저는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회사를 과감하게 이직할 회사를 정해두지 않고 그냥 그만둬버렸어요. 그냥 그만두고 뭔가 새로운 일을 해보겠다, 아니면 좀 진로를 나에게 맞는 방향으로 좀 더 바꿔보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무작정 퇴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로 조금 방황을 하다가 바로 또 다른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 스타트업이었고 직무는 이전에 하던 홍보 업무는 아니었어요. 뭔가 서비스 기획 쪽에 가까운 일이었는데 예전부터 좀 관심 있던 분야이기도 해서 스타트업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사실 오래 버티지 못했어요. 한 3, 4개월 정도 다니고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일단 20대 때도 이직을 한 세네 번 한 거죠. 이렇게 파란만장한 20대를 보내고 그렇게 스타트업까지 퇴사 후에 아예 다른 나라에서 뭔가 취업을 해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제가 싱가포르로 취업을 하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된 이유는 그 당시에는 회사 경력이 길지도 않고 뭔가 잃을 게 없었고 모아둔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완전 새롭게 도전을 해보자라는 생각이 있었고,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그 당시 제가 브런치라는 플랫폼에서 우연히 어떤 글을 보게 됐는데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한 분이 싱가포르에서 해외 취업을 했던 그런 경험담을 적어주셨더라고요. 근데 그분도 완전 유학 경험도 없는 토종 한국인이었는데 그렇게 싱가포르라는 외국에 가서 취업을 하고 커리어를 멋지게 쌓아가는 모습이 저한테는 큰 영감이 되고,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되고 싶다고 부러워만 하지 말고 한번 내가 해보자라는 과감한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잃을 것도 없고 그냥 일단 부딪혀보자. 그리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렸을 때도 엄마가 그냥 가볍게 여행 간다는 마음으로 갔다 와봐라. 아니면 그냥 다시 돌아오면 되지라는 식으로 말씀해주셔서 그냥 엄청난 부담감을 느끼고 갔던 것 같진 않고 좀 가벼운 마음으로 가게 됐습니다. 물론 싱가포르 가기 전에 영어 이력서도 다 준비해놓고 한두 군데 회사에서 면접도 봤었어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한국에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영어 실력이나 경력적인 부분이 부족해서 그런지 한국에서 취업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싱가포르로 가는 비행기 티켓을 끊고 그렇게 이주를 하게 됩니다. 싱가포르에서 운이 좋게도 제가 입국한 지 2달 정도 만에 진짜 운이 좋게 취업이 됐어요. 이거 진짜 운이 좋다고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유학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20대 때 커리어를 굉장히 좋게 쌓았고 뭔가 글로벌적인 역량이 있던 사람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2달 만에 취업을 할 수 있었던 건 진짜 운이라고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싱가포르 가기 전에도 그렇고 싱가포르 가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긴 했어요. 한국에 있을 때부터 좀 링크드인 계정을 만들어서 싱가포르에 계신 한국인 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일자리가 없는지 알아보기도 하고, 그리고 싱가포르 가서도 이력서를 많이 가능한 일자리에 많이 뿌리고 면접을 닥치는 대로 보기도 하는 그런 노력. 그리고 제가 무교인데 그 당시에 로컬 그냥 교회를 갔어요. 가서 뭔가 인맥을 만들겠다고 그렇게 노력을 했던 적도 있고, 노력은 하긴 했지만 어쨌든 저는 50% 이상 아마 운 때문에 취직을 하게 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그 회사의 CEO의 와이프가 한국인 분이었어요. 그래서 그 CEO가 한국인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갖고 있던 상태였거든요. 당연히 자기 와이프가 한국인이니까 뭔가 한국인에게 호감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렇게 무작정 싱가포르로 취업을 하겠다고 온 20대 꼬맹이가 아마 좀 당돌해 보이기도 하고 뭔가 본인이 좀 키워보고 싶다, 같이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면접을 2번 정도 보고 작은 그 마케팅 크리에이티브 에이전시에 취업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우연히 온라인 마케팅 경험을 하게 됐는데 그쪽이 저한테는 좀 PR 쪽보다는 적성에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회사는 어쨌든 크리에이티브 중심의 에이전시였기 때문에 이런 커리어 패스를 전문적으로 이어갈 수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다시 한국에 와서 디지털 마케팅과 관련된 일자리를 찾게 됩니다. 싱가포르에는 총 6개월 정도 있었고 그 회사에는 한 3, 4개월 정도 근무를 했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외국에서 일했던 경험과 어느 정도 쌓인 영어 실력 때문에 한국에 와서는 외국계 회사에서 취업을 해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또 한국에서 사회생활이 다시 시작이 되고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취업한 회사에서 가장 오래 근무를 했던 것 같아요. 한 3년 좀 넘게 근무를 했는데 그렇게 근무한 이후에 또 이게 뭔가 이직을 하게 될 때 회사를 다니면서 만들었던 인맥들의 소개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회사도 전 직장 동료의 소개로 추천을 받아서 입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회사에서도 한 2년 가까이 근무를 하다가 그 당시 클라이언트 쪽에서 마케팅 직원이 필요하다는 니즈가 있어서 제가 그쪽 클라이언트 쪽으로, 그러니까 다시 in-house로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지금은 in-house IT 회사에서 마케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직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자연스럽게 어떤 흐름에 맞게, 아니면 내가 좀 다른 시류를 타고 싶어서 옮기게 됐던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회사에 좀 아쉬움이 있는데 그런 아쉬움들을 이직함으로써 조금이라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옮기게 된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환경에서 굉장히 빨리 적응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해도 굉장히 다른 사람보다 빨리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한테 적응하는 것도 그렇고 이 업무에 적응하는 것도 그렇고 좀 빠르게 적응하는 편이라 뭔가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는 거에 대해서 큰 두려움도 없었고, 오히려 한 회사에서 저는 오래 일을 하는 게 더 어려운, 한 회사에서 진득히 다니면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타입인 것 같아요. 저의 성향 때문에 많은 이직을 했던 것 같고, 근데 아무래도 직무적 인더스트리의 어떤 특성이 있을 것 같은 게, 저 같은 경우에는 광고 마케팅 직무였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이직을 해도 어느 정도 excuse가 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만약에 뭐 제조업이나 더 큰 규모의 뭐 대기업에 다니시던 분들이었다면은 아마 이렇게 자주 옮기시면 아마 마이너스가 되실 것 같아요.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이직이 잦은 분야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이직 경험이 많았어도 뭔가 크게 마이너스가 되지 않고 오히려 그게 좀 더 능력치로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직을 하면은 물론 이력서가 더러워지죠. 정말 여러 회사가 나열이 되어 있고 옮길 때마다 되게 고민을 많이 하긴 해요. 이렇게 또 옮겨도 되는 걸까? 자신에게 질문을 많이 하는 편인데, 어떻게 보면 제멋대로 회사를 옮기면서 살아도 큰 일은 벌어지지 않더라고요. 좀 더 마음에 드는 직무, 마음에 드는 회사에 딱 들어가서 또 진득하게 오래 있으면서 커리어를 길게 쌓아 나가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여러 번 옮겨도 큰일은 일어나지 않고 여전히 직장 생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다, 원활하게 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한데, 너무 자주 회사를 옮긴다고 해서 내가 뭐 사회의 부적응자가 아닐까, 회사에서 나를 좀 이상한 사람으로 보지 않을까라는 자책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새롭게 입사하는 회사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나를 뽑은 거다라고 조금 마음 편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처음 사회생활을 홍보로 시작해서 마케팅이나 광고 직무도 좀 변경을 했고, 뭐 크게 막 벗어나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국내 회사에 다니다가 외국 취업도 해보고 외국계 회사를 다니기도 하고, 뭔가 제 스스로 터닝 포인트? 뭔가 기회들을 만들어가면서 조금씩 저만의 길을 만들어 왔던 것 같은데, 사실 지금도 저는 어느 정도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40대에 내가 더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30대 지금 뭔가 새로운 발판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뭔가 만족스러운 삶을 살지 못할 수도 있을 거란 생각 때문에 지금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꿈꾸는 40대의 삶은 더 이상 직장인이 아니라 사업가이기 때문에 좀 디테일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상하고, 또 제가 추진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어서 실천을 해서 그 실천을 통해서 뭔가 고객의 반응이 나오는 부분이 생기면 그 프로젝트에 집중을 해서 추후에 사업화할 수 있도록 노력할 생각입니다. 결혼한 지도 얼마 안 됐고 또 임신 준비도 하고 있는 와중에 뭔가 커리어적인 부분도 고민을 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사실 복잡하게 생각하면 굉장히 머리가 아프지만 최대한 단순화해서 제가 가장 추구하는 가치를 우선적으로 생각해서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직 연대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추후에라도 이직 꿀팁, 면접 노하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부분이 있으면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